아니 패러블 매니저도 궁혁님이라 부르고 블럼에서도 궁혁님이라 부르고 뭘까 난? 그래서 이제 너무나도 정신없는 하루들을 보내고 있다. 그리고 이제 해야 될 것도 많고 아직 공개하지 못한 게 또 있어서.
협객단 잠옷도 입어야 하오.
잠옷 말인가? 나 잠옷은 시안이 나왔는데 이 자네들의 의견을 또 물어봐야 되네. 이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가? 나는 괜찮다고 느끼네만 색깔 배치가 약간 슴슴한 게 딱 좋은 것 같소이다. 그리고 이제 아이디어가 나왔던 게 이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만두 형상화된 자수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이야기도 나왔거든. 자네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나? 디자인 자체는 괜찮은가? 디자인.
안에 창천 후드 입고 외출하면 완전 까리알듬이요.
제발 집에서 입어주게라! 제발 밖에서 입지 말고 집에서만 입어주게! 직장에 입고 가도 되나요? 학교에 입고 가도 되나요? 지하철에 입고 타도 되나요? 체육대회 때 반티로 입어도 되나요? 아니 되겠나? 되겠는가? 여권 사진을 이걸 입고 찍겠다고 울고 싶어졌네. 그저 나를 괴롭히고 있을 뿐이지 않나? 들켰군요. 잘 때 빼고 다 입어야지. <laughs> 아, 슬프구만. 눈물이 날 것 같네.
저거 입고 에버랜드 가도 되죠?
그냥 내가 죽겠소이다! 대협이 왜 죽어요? 왜 죽냐고? 자네들이 그런 걸 입고 밖을 돌아다니는 걸 보면은 내가 화병에 걸려 쓰러질 테니까 말이야! 그래도 죽지는 마세요. 아니 진짜 끝까지 안 입는다는 이야기는 죽어도 안 하는군.
학교에 입고 가야지. 다만 제가 선생님이에요.
자네가 선생님이라고.
대협 혹시 바지 색깔 흰 색 말고 다른 색은 안 되나요?
검은색으로 갈까? 상의랑 같은 색으로 해주시오. 흰색은 좀 잠옷으로는 적합한 색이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내가 봐도.
매일 뭐 입을지 고민 안 해도 되겠네요. 저거 일곱 벌 사면 되니까요.
일곱 벌 말인가? 집에만 있는 거라고 말해주게.
대협 아직도 모르시오? 외출복 달라는 소리잖소.
외출복을 <laughs> 내가 외출복을 어떻게 내주나? 하!
밥은 드셨나요?
밥은 먹었소이다. 우동 먹었소이다. 유동 유동? 유동이 아니라 유부우동. <laughs> 정말이지 별다 줄이네요. 줄이려고 줄인 건 아니네만 재밌겠는걸. 테이블 매너스. 소개팅 나가서 냅다 비무하자고 하면 안 되는 거 알죠? <laughs> 대협이 알고 있는 테이블 매너는 뭐가 있나요? 술잔에 독을 타지 않는다. 매너가 맞지 않나?
이상하다 맨날 하던데.
그만큼 강호에 매너가 없는 작자들이 그렇게나 많다는 뜻이겠지. 다들 은수저를 챙기기나 푹 담가보고 검은색으로 변하지 않는지 살펴보고 은수저를 굿즈로 내주세요. 은수저가 굿즈면은 좀 많이 비싸겠는걸. 함량이 낮은 건 별로 안 비싸요. 아니 그러면 독도 잘 분간해내지 못하는 것 아닌가?
독이 든 음식을 먹을 일이 있을까요?
아니 자네들이 강호에 나가서 그 이렇게 식사 자리에 나갔을 때 언제 어디에 독이 들어있을지 모르지 않나? 이 찻자리도 숟가락 한번 푹 담가보고. 너무 무섭소이다. 우리가 왜 나가나요? 아니 뭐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하!
와, 태그 진짜 길다. <laughs> 아니 그렇게 긴가? 이 최대 글자로 맞추긴 했네만 천하제일검가 대명문정파 남궁세가 삼공자 초절정급 고수라는 아주 간략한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좀 더 줄인 거네. 야, 천하제일검가 대명문정파 남궁세가 삼공자 초절정급 고수 창룡검 버추얼 무림인이 딱이요. 나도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소이다. 협객은 어디 갔소이까? 아, 천하제일검가 대명문정파 남궁세가 삼공자 초절정급 고수 창룡검 버추얼 무림인 협객 남궁혁이라 하오이다. 야, 자네는 벼루가 꽤나 많이 길군. <laughs> 그만큼 이 나를 부르는 말들이 많다는 뜻이지. 바른 생활도 빠졌네요. 엠지도 빠졌소이다. 천하제일검가 대명문정파 남궁세가 삼공자 초절정급 고수 바른생활 버추얼 무림인 창룡검 협객 엠지. <laughs> 엠지 까먹어서 그냥 뒤에다가 냅다 붙여버리기. 여기까지 할까? 벼루인가요? 시장에 가면 게임인가요? <laughs>
듣다가 집에 갈 듯.
아니 이거를 말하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아, 이따가 소개팅할 때 이거를 또 해줘야지. 나를 소개하는 자리이지 않나.
죄송한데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게 무슨 뜻인가요? 라고 물으게 된다면 하나하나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지. 자, 반갑습니다. 여기서 천하제일 검가는 우리 남궁세가가 검가 중에서 주문제 천하제일을 의미하고 대명문정파, 이것은 또 내가 이 남궁세가가 정파 중에서도 정파 명문임을 의미하고 있네. 그리고 이제 자리 박차고 안 나가면은 다행이네요. 소개팅 온도 영도, 무슨 소개팅이 당근마켓인가.
대협 별호 한 호흡 챌린지 가능하시오?
반갑습니다. 천하제일검가 대명문정파 남궁세가 삼공자 초전체급 고수 바른생활 버처무림인 협객 남궁혁이라 하오이다. 중간에 끝나버렸는데. 천하제일검가 대명문정파 남궁세가 삼공자 초전체급 고수 바른생활 버처무림인 남궁혁이라 하오이다. 아, 힘들구만.
엠지가 빠졌소이다.
몇 개 빠진 게 있어도 그냥 그러려니 하게! 하! 물결표 많이 쓰면 나이 든 거라던데. 어... 그 쓰는 채팅이 나이를 대변하진 않소이다! 아니 물결표를 안 붙이면 좀 딱딱한 느낌이지 않나? 눈웃음도 써주시오. 아니 그거는 좀... 눈웃음은 따라할 수가 없구만. 맞습니다. 대협은 행동에서 아저씨가 느껴집니다. 궁혁 청년 방송 잘 보겠네. 학생 잘 보고 있어요. 어이 남씨, 미스터 남, 세뇨르 남, 세뇨르 <laughs> 알려 프린스 남, 예! 태클 안 그런 거 웃기요. 모르겠네. 아니 패러블 매니저도 궁혁님이라 부르고 블럼에서도 궁혁님이라 부르고 뭘까 난? 남궁 궁혁으로 개명하시죠. 남궁궁혁으로 이름을 바꾸라. 남의 이름을 왜 멋대로 바꾸는지 내 예상이네만. 내가 이름이 남궁궁혁이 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궁궁이로 부를 거네. 내가 장담하겠소이다. 세뇨르 다시 해주시오. 세뇨르 남궁. 피전투 같습니다.
듣고 싶다길래 해주었네. 어떤가? 마음에 들었나? 진짜 피존투가 온 줄 알았습니다. 하!
안녕하세요. 유입인데요. 집안 사람을 보니 반갑네요. 저도 남궁가입니다.
아, 나 이제 남궁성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꽤나 있지. 어, 반갑겠구만. 근데 이제 그 남궁도 이게 찾아보니까 주나라 때 기자와 함께 고조선으로 온 남궁수라는 사람으로부터 전해진 거라고 하는구만. 뭐 이제 전설상으로는 그렇다고 하네. 아니 근데 같은 성씨를 가진 사람들은 꽤나 있지 않나? 여기 있는 사람들도 같은 성씨를 가진 사람들이 수십 명은 될 텐데. 저는 만씨인데요. 만두인데요. 이름이 두인가 그러면? 아이고 두야. <laughs> 나 기미박채가 뭔가 했더니 가장 많은 성씨들을 순서대로 나열한 거였나? 이야, 지금 알았구만. 제일 독특한 성은 무엇일까 궁금해지네요. 혹시 여기서 내가 독특한 성을 가지고 있다. 있나? 내 성이 좀 독특하다. 군씨입니다. 군만두. <laughs> 그럼 손씨가 있으면 손만두인가? 왕씨는 왕만두인 거고. <laughs> 맹씨요. 갈씨입니다. 짱씨를 본 적이 있습니다. 짱씨라는 게 있나? 뇌씨가 있다고. 뇌, 성씨. 음, 정말로 있구만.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열아홉 명 정도밖에 없는 아주 희귀한 성씨라고 하는구만. 뇌씨도 있다고 하네. 레아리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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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궁 위키 자네들 대신 검색을 해주는 <laughs> 기가궁역 나 대신 성씨 검색해줘. 아. <laughs>
기가 궁역 영상 꺼줘.
다른 영상도 보겠나? 차!